지금 제가 기적 설교를 지금 저번 주 이어서 계속 하는데, 지금 그냥 귀 듣고 좋자라고 얘기가 아니라 이 말씀이 내게 와서 나의 삶 속에 바뀌어지고 새롭게 되는 기적의 역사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아멘입니까? 따라서 내게 주신 말씀 그렇게 받으셔야 돼요. 다른 거 욕심내지 말고 말씀 들을 때 저건 내 말씀이야. 아멘. 따라서 아멘. 이따가 이 아멘 설교를 한번 내가 하려고 또 넣었어요. 우리 교회 아멘으로 풍년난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 관점에서 우리가 먼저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선교적 관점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선교 사역을 감당하셨는데 그 역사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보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 중심을 위주로 복음을 전하고 선교하셨는데 꼭 유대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 본문 말씀 15장에 21절에 봤더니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1절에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그렇게 나가사. 그게 어디에서 나가사냐면 유대 땅에서 나가사. 그래가지고 어디로 가냐면 이방 땅 두로와 시돈 지방에서. 그래서 예수님은 유대만이 아니라 그 이방 땅까지 다가는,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에게 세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되리라고 우리에게 부탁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주님도 두로와 시돈으로 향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뭐냐, 믿음의 관점에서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오늘 본문에 소개된 한 여인, 이름은 나오지 않네요. 근데 가나안 여인이라고 그랬고 또 다른 복음서에는 수로보니게 여인 이렇게 이야기해서 이름은 나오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여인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는가 봤더니 한 여인이, 그 여인의 어린 딸이 귀신 들렸는데 이 어린 딸이 이 귀신 나가는 역사, 그래서 그걸 전체적인 관점에서 봤더니 무엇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났는가 봤더니 믿음의 역사를 통해서 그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걸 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첫 번째 선교의 사역적인 포커스는 이제 또 다른 기회에 대해 한번 말씀을 나누면 다른 본문을 갖고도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나눠보도록 하고, 오늘은 믿음의 관점에서 오늘 이 본문을 한번 풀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들이 예배하며 우리는 어떤 자세를 가지고 어떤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될까? 따라서 합시다. 아멘의 믿음과 아멘의 자세.
예. 예배를 드리는데 그냥 드리지 말고 아멘의 믿음과 아멘의 자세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저번 주에도 이야기를 했었죠. 아멘은 어떤 뜻인가. 그래 또 얘기도 은혜가 돼요. 뭐냐면 아멘에는 그 말씀에 내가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내게 영원하게 진리로 응답될 것입니다. 그 말씀 내게 진리입니다. 그 다음에 나는 그 말씀을 따라서 신뢰합니다. 그리고 나는 그 말씀이 나의 삶의 정령에게 꼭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성경에서 기적이 일어나고 성경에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현장마다 그냥 되어진 현장은 한 개도 없더라고요. 많은 문제가 있고 많은 사건이 있고 많은 어떤 결핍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그냥 아멘 순종할 때 기적의 역사는 시작이 되더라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많은 문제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말씀을 들을 때 저 말씀은 저 말씀이고 나는 아니고 이렇게 하지 말고 그 말씀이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으시면 우리 주님은 그때 역사할 때나 지금이나 동일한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우리의 삶의 역사도 놀라운 기적이 체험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홍해 사건도 오늘 하나님이 너는 지팡이를 들어 저 홍해를 향하여 명령하라고 이 말씀을 줄 때 모세가 아멘 순종하니까 열려지더라고요. 그리고 또한 여리고 무너지는 사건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오늘 보면 하루에 한 번씩, 그리고 일곱째 날은 일곱 번을 돌고 마지막에 제사장의 나팔 소리에 너희들은 온 소리로 큰 소리로 외쳐라. 그러면 성이 무너진다고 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이유와 논리와 상황과 경험과 그 어떤 것하고도 맞아지는 것이 없어요. 그런데 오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에 따라서 아멘! 그리고 순종했더니 그대로 여리고성이 무너진 줄을 믿으시기 원합니다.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자연 기뻐서 순종해도 되고, 그런데 좀 동의되지 않을 때는 억지로라도 아멘해도 은혜 되더라니까요. 왜 그러냐면 베드로가 갈릴리 호수에서 밤새도록 고기를 잡다가 하나도 못 잡았어요. 얼마나 지치고 피곤합니까? 그런데 내일을 위해서 또 그물을 씻어요. 그런데 주님이 그때 마침 오셨어요, 그곳에. 그래서 그 배를 이용해서 복음을 전하고 난 다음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근데 이거는 지금 누가 누구에게 할 소리예요, 이게 지금.
아니, 이 얘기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베드로는 전문가고 예수님은 비전문가예요. 근데 어떻게 비전문가가 전문가 소리를 듣습니까? 택도 없는 나 같으면 택 여기다 막 소리를 그냥 크게 나와갖고 길게 할 것 같아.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근데 베드로도 그냥 순종은 아닌 것 같아. 그냥 했으면 예! 하고 던졌어야 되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으나, 이게 이유를 대는 거잖아요. 그러면서도 말씀하시니까 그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내 이성, 내 자아, 내 경험, 내 논리 상황 하나도 맞지 않는데 내가 말씀이 그렇다고 그러니까 나를 포기합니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억지로라도 아멘하고 내렸더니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그물이 찢어졌대요? 안 찢어졌대요? <laughs> 표현도 어떻게 그렇게 했을까요? 찢어지게, 그리고 안 찢어졌어요. 그리고서 두 배에 가득 채우고 또 뭐라고 하냐면 그 두 배가 잠기게 돼요. 잠겼어요? 안 잠겼어요? 잠길 정도로 그 표현이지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아멘하고 순종하여 참으로 기적의 주인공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가나안 여인의 기적의 역사의 시작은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됐는가 봤더니 따라서 합시다. 전하는 자가 있어야 된다. 아멘. 여기에는 안 나오지만 마가복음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께서 왔다는 소문을 뭐냐면 소문을 듣고 나와 아뢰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왔대요? 소문을 들었대요. 근데 거기에서 누가 소문 냈는가는 안 나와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예수님에 대해서 소문을 계속 냈다는 거예요? 안 냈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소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오늘 또 확장되어져 가고 세워져 가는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서 세상 속에 자랑해야 됩니다. 나를 구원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나를 위로하시는 예수님, 오늘 또 나는 지쳐서 낙심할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 때문에 힘 얻어 삽니다. 예수님을 소문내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1절 이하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너희는 말씀을 뭐하라? 전파하라. 왜냐하면 얻고 안 얻고 열매는 내 몫이 아니고 하나님의 몫이고 나는 내 할 일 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나중에 부흥되기를 원하십니까?
말만 잘하시네. 진짜입니까? 뜨겁게 아멘입니까? 그렇다면 소문 내야 돼요, 안 내야 돼요? 아니, 소문 안 내고 어떻게 하나님 나라는 지금 보니까 소문이 내어야 이게 되더라고요. 뭐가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나가셔가지고 이제부터 우리 교회가 부흥되기를 원하는 사람만, 그럼 안 하는 사람은 안 한다는 얘기지. 진짜 우리가 그 소망을 가지고 동네 속에 삶 속에 나가서 소문 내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는 다르다고. 왜 다르냐면 뭐 다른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지만 특별히 우리 교회를 위해서 <laughs> 우리 교회는 예수님이 주인 되는 교회입니다. 잘못하면 요즘은 세상 가운데 목사가 주인 된 교회 많아요. 어떤 데는 힘 있는 장로님이 주인 되었고 휘둘르는 교회 있어요, 없어요? 있다니까요. 그리고 어떤 그룹과 세력이 막 힘 얻으라고 교회에서 막 이끌어가는 데가 있다니까요. 그러면 그 주님이 주인이요, 그 사람이 주인이요. 근데 저는 날마다 새벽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는 주님만이 우리 교회의 주인입니다. 그래서 목사인 나부터 주님 앞에 굴복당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모두 하나님의 뜻 앞에는 굴복당하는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기도해요. 그러니까 주님이 교회 주인 돼야 안 돼요? 그러니까 가서 이야기해야지요. 우리 교회는 주님이 주인 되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렇게 막 소문내십시오. 우리 교회는 찬양이 뜨거운 교회, 우리 교회는 말씀이 뜨거운 교회, 우리 교회는 예배가 뜨거운 교회. 한 사람만 아멘 하네. 그 아니다 그 말이에요 지금. 그런데 오늘 현재는 지금 내가 봐도 부족한 건 많아. 그러니까 아멘 안 했어도 괜찮아. 그런데 우리 기도하잖아요. 교회를 위해서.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역사할 것을 기대하는 사람입니까? 아닙니까? 오늘 현재 부족한 것 많고 결핍된 것 많아도 우리 하나님이 만왕의 왕 되고 주인 되어 그 하나님이 주인 되어 나중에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실 걸 믿어지십니까? 그렇다면 오늘은 지금 부족한 것만 해서 아까 아멘 안 했어요. 근데 이제부터 이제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 교회 속에서 일하실 것이 보이니까 우리 성도를 통해서 일하실 것이 보이고 부족하지만 주의 종을 통해서 일하실 것이 보여지고 믿어지니까 이제부터는 나는 아멘합니다. 아멘 해야지요. 그러고 나서 이제 지금은 아니지만 되어질 것을 바라보고 자랑하십시오. 우리 교회는 이런 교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러니까 아직은 뭐 찬양단도 없고 성가대도 빈약하고 여러 가지 많아요. 그래도 막 찬양이 뜨거운 교회라고 하세요. 왜 그러냐면 앞으로 그렇게 될 것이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오늘을 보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땅은 과거와 현재만 보고 산다 그랬죠. 근데 하나님은 뭘 본다 그랬어요? 따라서 미래의 하나님. 아멘입니까?
오늘 저도요, 오늘 여기만 보면 힘 빠져서 아무 짓 못하지만 나는 하나님이 하실 것을 기대하고 바라보니까 오늘 또 힘있게 나가고 오늘 또 그 하나님께 뜨겁게 기도하고 나갑니다. 그리고 어디 가도 기죽지 않는 목사고, 오늘 나 자신 보면 뭔 그렇습니까? 그러나 나는 약하나 그 하나님은 강하고 나는 아무것도 없으나 그 하나님은 다 있는 분입니다. 아멘입니까? 그 하나님이 우리 교회의 주인이 되고 그분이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면, 우리 교회를 향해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신다면 여러분들이 가서 그 하나님을 자랑하십시오. 그 하나님의 일하실 것을 미리 바라보고 여러분들은 가서 동네 속에 만나는 사람 속에 힘있게 이야기하세요. 우리 교회는 앞으로 역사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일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아멘하는 사람, 목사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만 그 기도해. 아직 부족하지만 우리 목사님 하나님이 쓰실 것입니다. 기도하니까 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박 집사님도 뜨겁게 기도하면 막 아멘 해야 돼요. 막. 아직은 별 볼 일 없지만 하나님이 전능한 분이 나의 아버지가 되셔서 나를 이끌어가니까. 그래서 오늘 막 소문 내야 돼요. 어떻게 녹음을 좀 해갖고 딱 어떻게 그냥 와서 틀어봐야 되는데 진짜 하는가? 말만 여기서 아멘하고 나가서는 안 하는가? 직장 가서 일터 가서 만나는 사람마다 가서 소문 내시기를 원합니다. 왜 그러냐면 봤더니 하나님 나라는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소문 내야 되더라니까요. 우리 모두 지금 현재 상황을 보지 마시고 하나님이 미래 속에 역사하실 그 능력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들이 그 하나님을 자랑하고 그 하나님을 소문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되어 지시기를 원합니다. 아멘입니까? 그랬을 때 하나님이 역사해요. 그래서 이 믿음의 사람들은 바로 뭐냐면, 어떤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냐면 오늘의 약함을 보지 않고 나는 약하지만 그 하나님이 강함을 보고 나아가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자기 병 낫기를 위하여 세 번씩이나 기도했지만 내게 그 은혜가 족하다 그래요. 그랬을 때 그 끝나고 은혜가 받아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합니다. 나의 약할 때 곧 강함이라. 그것은 뭐냐면 나는 약하지만 누구는 강하대요. 할렐루야. 그 하나님이 강하대요. 그 하나님만 자랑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되시길 원합니다. 야, 이제 첫째는 소문내야 된대요. 하나님 나라는. 그러니까 기적이 있는 곳에는 소문을 내는 곳에 기적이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적의 역사는 어떨 때 있냐? 따라서 합시다. 약속과 언약의 말씀. 이 약속과 언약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는 그곳에서 기적의 역사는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28절을 봤더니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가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여기서 네 믿음이 크다 그랬어요. 따라서 메가스, 메가스. 이거는 컴퓨터 용어잖아요. 따라서 100만 배, 그러니까 주님이 모인 그곳에는 제자들을 비롯해서 적은 사람이 아니라 무수하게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는데 다른 사람은 하나도 이야기하지 않고 이 여인을 향해 너의 믿음이 크도다, 메가스의 믿음을 가졌다. 아니 너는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너는 특별한데 너는 100만 배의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 주님이 그를 믿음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출처가 어디냐 그 말이에요. 그 믿음의 출처가 어디냐 그 말이에요. 무엇을 보고 우리 주님은 100만 배 메가스의 믿음을 네가 가졌다 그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오늘 거기서 봤더니 여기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2절에 봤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다 같이 시작. 22절 다 같이 시작. 아멘. 오늘 지금 이 여인의 어디를 보고 그에게 믿음이 크다 했는가 봤더니 딱 두 단어입니다. 하나는 주라고 하는 퀴리오스. 그 다음에 히브리어로는 아도나이죠. 아도나이. 아도나이. 나의 주님 그 얘기니까. 퀴리오스 아도나이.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 주님은 나의 통치자입니다. 이 고백이 여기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이 소리에 우리 주님이 믿음이 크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 시대에는 이제 이스라엘 땅에 어떤 사상이 있었냐면 구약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누구를 보내준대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죠. 메시아를 보내주겠다. 구원자를 보내주겠다. 그래서 이스라엘 땅에는 대망사상이 있어요. 메시아 대망사상. 그 주님이 언제 오실까? 언제 오실까? 근데 오늘 지금 주님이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메시아로. 예수 그리스도로 오셨지요. 그런데 그들은 몰라요. 다. 어떻게 기대하냐? 그들은 그 메시아를. 정치적인 메시아, 군사적인 메시아. 그래서 지금 로마 속에 오늘 핍박당하고 억압당한 우리를 구원하고 해방할 정치적인 메시아, 군사적인 메시아, 다윗과 같은 모세와 같은 그런 지도자를 지금 그들은 바라보고 있어요. 그런데 그 제자들도 나중에 보면 다 그러잖아요. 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지 아십니까? 가룟 유다는 정치적인 메시아, 군사적인 메시아인 줄 알고 따랐어요. 근데 나중에 봤더니 그가 십자가에 죽는데요. 그러니까 그를 팔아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라도 팔면 그가 정치적인 메시아, 군사적인 메시아가 될까?
제자들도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오늘 가나안 여인 수리부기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고 다윗의 자손. 왜? 성경은 끊임없이 이렇게 예언했잖아요. 메시아가 올 텐데 다윗의 계보, 다윗의 자손을 통해 오리라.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님을 딱 만나고 주 키리오스 아도나이 나의 주님입니다 고백하고 난 다음 다윗의 자손이요. 그 얘기는 바로 뭐냐면 약속과 예언이 이루어진 주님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는 말씀을 바로 믿었다 그 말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시대의 사람들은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대했지만 이사야를 통해서 이미 700년 전에 이 땅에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포로된 자를 해방하게 할 것이고 눈먼 자를 보게 할 것이고 묶인 자를 놓아주게 할 것이고 그 다음에 걸지 못한 자를 걸게 할 것이고 문둥병자를 낫게 하실 것이고 이미 예언했는데 이 여인은 봤더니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 눈먼 자가 보게 하고 앉은 자가 일어나 걸게 하고 귀신에게 묶여 포로된 자 눌린 자를 자유케 하는 것, 이것을 보고는 지금 약속과 구약의 예언의 말씀을 믿고 사는 그에게 아, 저분이 주님이다. 그러면서 약속과 언약에 바탕된 믿음을 가지고 오늘 바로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바른 믿음을 가지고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따라서 합사 약속과 예언은 꼭 이루어진다. 제가 이거 뭐 설명하려면 해야 되니까 뭐 안 하지만 나는 마태복음 1장에 8절부터 이하 예수님 탄생하는 그 부분만 읽어도 700년 전, 500년 전에 예언, 예언, 예언을 이루시려고 하나님이 역사한 것들을 쭉 이야기하고 있어요. 마태복음을 보시면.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이 여인은 그 약속의 말씀에 바탕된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한다 그 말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갑니까? 오늘 우리들이 기도하면 왜 응답이 된다는 것을 무엇으로 합니까? 기분입니까? 감정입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은 예수 많이 믿었는데 어디 가면 구원받는 것 같이 뜨겁고 어디 가면 식어버리고, 우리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따라서 약속과 언약, 오늘 우리들의 믿음의 대상은 말씀입니다. 아멘입니까? 말씀이 그렇다면 그렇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대상은 약속과 언약을 이룬 진리의 말씀이 나의 믿음의 대상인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내 감정 따라 기분 따라 흔들려요? 안 흔들려요? 나는 흔들리지만 하나님 말씀 안 흔들린다니까요.
아멘.
그것을 흔들게 하는 것은 악한 어두움의 영들이라니까요. 왜 내가 거기에 속아서 흔들리고 살아요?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진리다. 아멘입니까?
내가 변하는 것이지 내가 흔들리는 것이 말씀은 변하지 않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말씀에 근거된 믿음이 꼭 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구원을 받은 것도, 오늘 또 내가 예배하는 것도, 오늘 또 말씀에 근거한 믿음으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예배드려도 그저 드리는 것이 아니라 약속과 말씀을 통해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통치하시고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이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오늘 또 같은 예배를 드려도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깨어 살아있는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어 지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이제 이 가나안의 여인의 기적의 역사는 어떻게 할 때 일어나는가 봤더니 따라서 합시다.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의 신앙이다. 아멘. 오늘 22절에 봤더니 그렇잖아요. 이 여인이 한 것은 소리 지르는 일이요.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를 한다든가 뭘 할 때는 그냥 하는 자가 되지 말고 그냥 막연히 앉아 기도한다. 우리들이 하도 많이 들었으니까 그냥 앉으면 기도는 해요. 근데 그런 기도하지 마시고 이제는 기도하기 전에 먼저 나를 한번 확인하세요. 나는 누군가? 그 다음에 내가 지금 기도하는 그분은 누군가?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오늘 또 내가 기도하는 그분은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 기도를 받으시는 그분은 전능하시며 전지하시며 창조주가 되시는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해내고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아멘입니까? 그냥 기도하지 마시라고요. 기도할 때마다 그게 중언부언 될 수 있어요. 짧은 단마디라도 그 하나님을 바로 신뢰하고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여인은 주님 앞에 그냥 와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나이다 그러면서 자세하게 설명하는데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주 다윗의 자손이요, 나는 누구고 그분은 누군지를 알아. 나의 주 되시는 주님이 이 기도 들어주셔야 됩니다. 그 얘기잖아요. 여기 성경은 한번 읽어보십시오. 우리 주님이 처음부터 들어주셨던가? 외면했어요, 처음에는. 그리고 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보내심을 받았다 그래요. 나중에는 개 이야기까지 합니다. 완곡한 거절같이 보여요. 그러나 이 여인은 한 번도 물러섬이 없어요. 왜? 그분이 나의 주님이니까. 그래서 내가 그분에게 불쌍히 여김만 받으면 내 인생의 문제, 우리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가 해결된다. 그걸 알고 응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물러섬이 없이 전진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향하여, 주님께 향하여 나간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예배를 드려도 기도를 드려도 오늘 내가 나는 누군지, 그리고 내 기도를 받으시고 찬양을 받으시고 예배를 받으시는 분은 누군지, 그것을 확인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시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이 받으시고 불쌍히 긍휼히 여겨주시면 모든 문제는 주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까도 아멘의 신앙을 이야기할 때 논리, 형편, 상황, 경험 안 맞아도 하나님이 하시면 해요. 왜? 그분은 창조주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많은 문제 있을지라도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고 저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아. 그래도 하나님이 개입되어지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누군가를 들어 환경을 들어 일하시기 시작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주님 앞에 나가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 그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니까. 그리고 우리가 무릎을 꿇어 흘리는 눈물에 외면하지 않는 분이니까. 그래서 정말 저와 여러분 기적의 역사를 누리고 체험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꼭 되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